긴장감, 스트레스, 부담감, 불안감, 피곤함. 우리가 바꿉니다. 지금 건강을 위해 무엇을 먼저 시작해야 할까요? 혈관 속으로, 혈액 속으로, 피부 속으로, 몸 속으로. 우리 몸의 에너지를 더 충전하게 하고, 우리 몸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키고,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, 우리 몸을 더 강하게 하고, 꼭 드러나지 않아도 우리의 몸이 바뀌는, 내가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좋아진 몸, 그리고 더 밝아진 나. 당신의 건강, 당신의 생활, 당신의 미래. 이제 우리의 헬스케어로 준비하세요. 헬스케어 기술 및 제품 개발 전문 기업. 내가 하면 우리가 한다. 금아.